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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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어떠세요? 여튼간에 신나고 즐겁게 달려보겠습니다. <laughs> 착착, 쑥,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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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laughs> 자, 자, <laughs> 오늘은 침봉꽂이입니다. 네, 너무 예쁜 화병을 준비했어요. 예쁘죠? 네, 도자기입니다. <laughs> 여기에 침봉꽂이로 음, 어, 여러분 보이네요? 어, 여기 노란 색깔 꽃과 약간 빛나는 색감, 거기에 조금 더 이렇게 뭐라 그럴까? 기품이 있어 보이는 그런 컬러감의 노란기가 있는 그런 색감을 사용을 한 침봉꽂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디자인은 생각은 하지 않았고요. 꽃을 사용을 하면서 그 꽃의 라인에 맞게끔 오늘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라넌큘러스 두 가지 형태의 모양을 사용을 할 건데, 얘는 약간 앞이 앞쪽으로 갈수록 결이, 그러니까 끝쪽으로 갈수록 색깔이 주황빛, 노란색? 약간 이렇게 이렇게 그라데이션 되어 있는 듯한 그런 라넌큘러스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조금 얼굴이 작은 듯한 라-, 하노이 라넌큘러스입니다. 음, 그리고 미리 먼저 보여드리고 해야 될 것 같아요. 겹튤립입니다. 이런 얼굴을 지금 현재 제가 쓰려고 한 것 중에 제 가장 큰 얼굴들이거든요. 얘네들을 먼저 자리를 잡아서 가도록 할게요. 라넌큘러스 얘를 위치를 먼저 잡아주겠습니다. 잡아주고 앞쪽을 향해서 조금 더 떨어지는 느낌으로 잡아줬어요. 그리고 튤립을 사용을 해서 과일 정도로 아래로 한번 뉘어봤습니다. 라인을 앞쪽으로도 빼기도 하고 위를 향하기도 하고, 어, 꽃을 우리, 우리 사람도 기분 좋게 위를 향하 다 멋스럽게 있기도 하지만 때로는 뭔가 처져 있는 느낌으로 이렇게 고개도 떨구는 그런 느낌을 이 꽃으로 표현을 한번 해보려고 했거든요. 이렇게 큰 꽃으로 아, 내가 원했던 어떠한 느낌의 큼직한 것들이 나온 것 같아요. 여기에 너무나도 예쁜 수선화입니다.
수선화 이 이파리까지 같이 한번 살려보도록 할게요. 어, 너무 멋있다. 그리고 아래를 하려고 했더니 길이가 그렇게 하면 이파리를 못 쓸 것 같아서 그냥 길이가 비슷하게. 너무 멋있네요. 그죠? 여기에 저는 좀 작은 얼굴들의 꽃으로 금잔화를 준비를 했어요. 큰 꽃 사이사이에 이 금잔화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얼굴들을 이제 각도를 재미있게 써주세요. 길이감을 작은 꽃이면 꽃일수록, 그리고 라인감이 이렇게 재미있게 되어 있는 아이들 있죠. 이런 애들을 꼿꼿하게 일자로 쓴다가 아니라 이 라인들을 좀 살려보려고 해보신다면 조금 더, 어, 생동감이 좀 생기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런 애들은 굳이 짧게 해서 일자로 쓰는 것보다 이 라인들을 그대로 활용을 한번 해봅니다. 자, 이렇게 수선화 다섯 개를 넣었어요. 앞쪽을 향해서 저는 조금 더 만족스러운 <laughs> 느낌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뒤쪽에 조금 긴 수선화를 꽂아서 뒤에도 꽃들이 있도록. 여기에 약간 어떻게 보냐에 따라서, 빛에 따라서 이게 이 실크 같은 느낌의 이파리입니다. Butterfly ranunculus. 완전히 노랑 색깔의, 어, 레몬빛 새 라넌큘러스가 있는데요. 어머, 부러졌다. 색깔이 달라요. 얘는 완전 노란색, 옅은 레몬빛. 이거는 주황 색깔이 조금 더 병아리 색깔이 가까운 아이들이거든요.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갈 것 같고요. 약간 빛의 그 실크 느낌이 너무 고급스럽게 보여지는 것 같아요. 튀어나오게.
이렇게 butterfly ranunculus 좀 더 넣고 앞쪽에 향해서 꽂아봤고요. 그리고 수선화 하나를 조금 짧게 해서 위에보다 이 라인감을 조금 더 여기랑 이어지는 그 공, 간격을 이 중간 길이를 만들면서 조금 더 자연스럽게 넘어가도록 한번 해봤어요. 네, 이렇게 침봉꽂이는 다양한 방식으로 우리가 응용도 가능하고 응용하고도 있지만 오늘은 조금 더, 음, 제가 좋아하는 좀 과하게 꽃들이 좀 들어가기는 하겠지만 그래도 제가 하고자 하는 것보다 조금 더 좀 뭐랄까 여백을 남기고는 싶어요. 그래서 뭐 풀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안 들어가고 딱 필요한 요소만 적재적소에 잘 들어갈 수 있도록 저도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오늘 조금 차분한 화기이기 때문에 차분한 느낌으로 <laughs> 꽂아 나가고 있습니다. 네, 오늘 제가 이렇게 화기의 노란색과 이런 수선화를 이용한 것들이 여러분들 느낌이 약간 봄을 기다리는 느낌이지 않나요? 다양한 의미를 한번 넣어봤어요. 나의 색감은 지금 딱 이런 색감인 것 같아요. 음, 수선화의 이런 아직 병아리 같은, 어, 지금 이렇게 물들어가는 튤립과 라넌큘러스의 그 여성미 있는 그런 느낌이긴 하지만 되게 단단하고, 이 금잔화 같은 경우에는 아직 이 들꽃의 느낌이잖아요. 그 자유로움을 갖고 계속해서 살아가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조금 더 저를 표현하고자 한번 해봤는데 여러분들의 색은 어떠세요? 하얗나요? 파랗나요? <laughs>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꽃으로 한번 풀이를 해보세요. 어, 꽃 사러 가실 때도 나의 감정 이런 거를 한번 여기다가 넣어보세요. 그러면 사람마다 너무나도 천차만별로 너무 다르게 꽃이 선택이 될 것이고, 그 선택된 꽃을 가지고 그게 가능한 그 사오신 그 줄기의 형태와 음, 뭐, 뭐랄까 형태 그리고 특징에 맞춰서 centerpiece를 만들어 보던, 아니면 꽃꽂이, 꽃다발을 만들어 보던, 이런 침봉꽂이를 해보시던 여러 가지 방식으로 표현을 해보신다면 정말 다른 차원의 꽃을 여러분들이 만나실 겁니다. <laughs> 저 같나요? 모르시죠? <laughs> 저도 저를 잘 모르는데 <laughs> 여기에다가 조금 더 저는 여성미를 가미를 해보겠습니다. 스위트피입니다.
이렇게 스위트피로 앞쪽과 뒤를 좀 보는 라인들을 같이 해줬고요. 뒤쪽에 조금 짧고 조그마한 얼굴이 있는 라넌큘러스로 밋밋함을 조금 네, 없애주려고 합니다. 이렇게 뒤에 라넌큘러스를 넣고 이파리도 살릴 수 있는 건 좀 살려서 좀 뒤에를 메꿔줬는데, 앞에서 봤을 때 되게 지저분함을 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봤더니 이 라넌큘러스가 제 눈에 되게, 어, 어색하게 좀 많아 보여서 빼버리고, 그럴 바에 뒤쪽에, 옆쪽에다가 음, 됐다. 이렇게 하고요. 마지막입니다. 이제 비스카리아. 비스카리아. 비스카리아는 굉장히 얇고 어, 어떻게 보면 물을 잘 못 빨아당길 것 같이 생겼지만 정말 강한 아이들이거든요. 입술 위에만 잘 안 다치게 잘 관리만 하면 오랫동안 보고, 저는 냉장고에서도 꽃을 피는 걸 굉장히 많이 본 꽃 중에 하나예요. 전 이렇게 강하고 싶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여러분 비스카리나 두 개 넣고요. 하노이 하나만 더 넣어서 이렇게 끝났습니다. 빈틈이 있는 거를 굳이 침봉꽂이에 안 꽂아도 너무 멋스럽게 표현이 됩니다. 오늘은 특별하게 어떠한 라인을 만들 때, 어, 내가 가지고 있는 거에서 그 특징을 좀 살려서 사용을 해본다면은 매번 조금 다르게 됐겠지만, 그거를 처음에 접근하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는 있어요. 하지만 음, 처음이 어려울 뿐이지 한 번에서 예쁨이 표현이 된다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다음번에 또 할 때에는 조금이라도 그 두려움을 조금씩 차근차근 조금씩 낮춰서 자신감이 막 생기면서 더 꽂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음, 한번 여러분들이 준비한 꽃을 가지고 순서를 변형을 주면서 한번 꽂아보세요. 그리고 어떤가요? 저를 반영하는 것 같네요. <laughs> 어, 여러분들의 색감은 무엇인가요? 예쁜 색깔로 여러분들을 한번 표현을 해보세요. 네, 그러면 여러분, 음! <laughs> 오늘도 한번 달려봅시다. 짠짠 짠짠.